삼월 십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새벽 브리핑에 올려드렸지만은 뉴욕 증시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금융들의 리스크들이 확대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뭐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확산이 된다면은 뭐 제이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인한 두려움이 좀 커질 수 있겠고, 어, 저는 이로 인해서 결국에는 금리 인상이 좀 중단될 수 있지 않을까. 결국 연준이 원하는 거는 경기를 망가뜨리는 거죠. 경기를 망가뜨리는 거고, 경기가 망가지려면은 기업이 먼저 망가져야 됩니다. 기업들이 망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금리 인상에 대한 반등이 현재 기업들에게 오고 있는 상황이다. 어, 영상 꼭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비단, 어, 글로벌 이런, 어, 아이비뿐만 아니라, 어, 우리나라의 이런 뭐 증권사들, 뭐 금융 마찬가지로 연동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리스크들을 좀 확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시장에서는 좋은 것만 올렸습니다. 일단은, 어, 신규 실업수당이 그래도 이만 건이 증가하면서 오랜만에 이십만 건을 넘어가는 모습이 나왔고, 윤석열 대통령이, 어, 사월 말에, 어, 미국을 국빈 방문하죠. 여기서 이제 좀 지금 기대되는 것이 일단 핵우산 관련된 이슈, 그러니까 여기에 폴란드의 군사 수출도 확대될 수 있다. 아, 그래서 방위산업 관련된 이슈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반도체 지원법에 대해서 동맹국들에 대한, 어, 좀 크레딧을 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 아니면 인플레 감축법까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인플레 감축법도 동맹국들에게도 유예 기간을 좀 주면 좋을 것 같다. 어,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을 좀 준다면은 굉장히 좋은, 어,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응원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일본에도 이제 정상회담을 합니다. 뭐 지소미아 정상화가 가장 큰 주요 주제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정상화돼서 한미일 공동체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중국은 사실은 뭐 아닌 것 같고, 차라리, 어, 조금, 어, 한미일 쪽으로, 어, 공동체 연합하면서 최근에 나왔던 리스크들을 좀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지 않나. 드라마틱한 반전이 나올 수 있는 이벤트는 이것뿐입니다. 상반기 안으로 드라마틱한 반전이 나올 수 있는 내부적인 그리고 외부적인 이슈는 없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힘든 상황이 지속될 가능성이 오히려 더 크기 때문에 어, 정부가 좀 잘해야 된다. 어, 정부가 좀 일을 잘하는 게 좀 주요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이거 좀 제가, 어, 수정을 잘못했네요. 다시, 어, 수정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다, 어, 하락이 나왔죠. 네, 큰 폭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뭐 여전히, 어, 좀 부정적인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이제 고용지표, 고용지표 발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조금 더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가장 큰, 어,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주중간에 이슈까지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북한이 어제 밤에 또 미사일 쏘았죠. 네.
자, 그걸 제외하고는 뭐 금융들이 초반에 하락한 다음에 그 다음에 기술주들 끌어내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 특히 테슬라가 지금 삼 거래 연속으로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어제 하락이 크게 나왔던 이차전지 업종들이 추가적인 부담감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점도 어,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개별적인 이슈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뭐 어제 시간에 강세가 나왔던 업종들 그리고 연동될 수 있는 테마를 좀 준비했는데 뭐 의미가 있나 싶네요. 어차피 시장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자암호 관련 테마주들이 지금 시장에서의 어, 큰 기대가 될 수 있고, 유럽에서 어, 이 민간 위성통신 상용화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도 양자암호 기술이 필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위성 우주항공 이슈와 양자통신이 좀 동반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뉴욕 증시 뭐 이 퍼센트대 하락 나오면은 어, 반등하기 좀 힘들죠. 네, 오늘 또 좀 부진한 시장이 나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코스피가 이천사백 포인트, 코스닥이 팔백 포인트를 이탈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단기적인 투매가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좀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관련 테마주들 막 정리한 거 올려드리려 했는데 일단은 어, 외부적인 악재가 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어, 고용 동향 보고서 좀 중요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내일 다음 주부터 예, 서머타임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개장시간, 폐장시간이 앞당겨진다는 것들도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마찬가지로 장 초반 이슈를 좀 중요하, 어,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장 초반 리스크들이 과연 어, 국내 증시를 어느 정도까지 집어삼킬 건지, 어, 그, 거기에 대한 수급 확인하면서 추가적인 브리핑 장 개장한 다음에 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